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재관둥이의 권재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천십구 년 새해가 밝았어요. 새해가 밝았는데 왜 이렇게 보죠? 왔으면 인사해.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재관둥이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갱소티비라고 있거든요. 한 번만 검색해주세요.
비켜.
갱소 갱소?
캔소티비.
잘했어. 그리고 지금 상 받은 지 지금 이 주가 넘었는데 지금 아직도 이걸 울거먹고 지금 아직도 그,
개그 콘서트 권재관 씨 축하드립니다.
정말 오래 기다린 우리 어머니 아버지, 우리 장인 장모님.
그 흥분과 어, 감동의 도가니에서 벗어나지 못한 이 권재관 씨 좀 말려주세요. 대상 받은 거 어쩌려고 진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부부싸움 한 거 아닙니다.
이래서 결혼이 중요한 겁니다. 김경아 특집을 한번 만들어서 낱낱이 한번 파헤쳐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켜 빨리.
잠만 뭐.
아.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 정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천십팔 년 여러분의 아, 많은 관심 덕에 최우상을 받게 됐었습니다. 아, 정말 많은 축하도 많이 받았었고 정말 떨리는 무대에 올라가서 발발발 떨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했었고 했었는데 다 이게 여러분의 관심 덕이라고 생각하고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미디도 열심히 하고요. 그리고 아, 우리 재관둥이도 더 열심히 찍도록 할게요. 거기 좀 조용히 좀 합시다. 안중에도 없어요, 우리 집에서는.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그래갖고 우리 재관둥이에서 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저를 항상 응원해 주신 여러분들, 저는 그렇게 구독자 수가 많지도 않고 많은 댓글을 보내주시는 분들 많진 않은데 그 댓글들을 딱 보면은 항상 똑같은 어, 몇몇 분들이 항상 글을 남겨주시더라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난 이분들이 정말 저의 열성팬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분들이 저희 재관둥이를 많이 이끌어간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런 분들도 있고, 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하는 게 맞지만 그래도 우리 재관둥이 채널을 처음 찾으시는 분들이 주로 이 알씨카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지 않겠습니까? 그분들을 위해서 재관둥이에서 선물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이벤트 선물. 자, 어마무시하죠? 자, 요걸 갖다가 여러분한테 드릴 건데 어떤 분에게 드릴 거냐면 알씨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에게 제가 이 선물을 드리고 싶습니다. 요거는요, 여러분들 제가 한번 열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으, 아차차, 이게 모든 분들이 제일 좋아하지 뭐. 요 정도면. 어? 조종기 들어가 있어요. 조종기. 그리고 여기 또 차가 있어요. 차가. 여기 차가 있는데, 어우, 요 너무 센스 있다. 요거 고무줄로 연결해 놓은 거. 여기 요 바디핀이라고 하는 겁니다. 요거, 요거 할 텐데, 요거 보면. 자, 이 Granite, 이 몬스터 트럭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겁니다. 요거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에게 가는 겁니다. 이게 또 이 마음을 이렇게 또 소개하려니까 또 마음이 또 벅차오르고 또, 아, 나눔이랄까? 음, 좋습니다. 아, 지금 여기 브러시리스 모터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 변속기랑 이 브러시리스 모터인데 얘는 특징이 아주 멋지게 삼 셀입니다. 삼 셀. 보통 알씨카가 뭐 트랙에서 하는 게 보통 이 셀 많이 쓰거든요. 근데 얘는 삼 셀이 들어와요. 요 배터리 증정입니다. 배터리 줘요. 이 삼 셀 배터리를 넣으니까는 힘이 엄청나겠죠?
저기 박스에 붙어 있더라고요. 오십 마일 이상이라고. 오십 마일이면은 곱하기 일 점 육을 하면 돼요. 오 일은 오, 어, 일 점 육, 육, 오, 삼십. 어? 그렇게 빨라? 팔십 킬로미터 이상이 나가는 엄청난 차입니다. 이게 바로 그 차예요. 요걸 갖다 여러분께 이제 증정을 해드리도록 하고, 얘는 이제 뒤에 윌리가 돼요. 그 차가 확 당기면 여기 이게 윌리 바라고 돼 있어서 여기 있는 중에 조그만 바퀴가 달려있죠. 요 바퀴가 이렇게 잡고 요걸 갖다 확 눌러요. 그래갖고 차가 확 뒤집어지는 걸 막아주는, 아주 그냥 처음에 하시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 차를 여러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에 있는, 어, 사연이 궁금합니다. 알씨카를 어떻게 쓰겠다, 어떻게 가지고 갖고 놀고 싶다, 이런 그 사연을 밑에 메일 주소 나와요. 그 메일 주소로 재밌고 그 위트 있게 써주시고, 꼭 필요한 이유를 써주시고, 특히나 전화번호, 이름 뭔가 꼭 써주시고, 그런 분을 한해서 한 분을 뽑아서 저희 있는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한 분이 딱 뽑히면은 제가 직접 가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걸 좀 자주자주 했으면 좋겠는데, 아유, 넉넉지 못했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혹시 이 차량이 뭐, 어, 뭐 어디가 많이 부러졌다. 지금 뭐 굉장히 튼튼하긴 한데요. 그랬을 경우 이 부품은 용산알씨에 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서 하시면은 아주 또, 어, 스트레스 없이 잘 가지고 노실 수가 있을 거예요. 빠르니까 조심하시고요. 자, 재관둥이 너무나 감사한 한 해를 보냈고, 더 감사한 마음을 갖고 십구 년을 맞이하고 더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하고요. 그리고 댓글 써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일일이 댓글을 다 달아야 되는데 또 요 근래 또 좀 바빠진 관계로 그렇지 못했습니다. 또 정신 차려갖고 또 달 테니까요. 여러분들 고품격 리뷰 채널 우리 재관둥이 사랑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진심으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